좀 더 힘 부드럽게 힘 빼고 내 힘보다는 말이 밀어주는 힘으로 한다 생각하세요. 등자 빼고 하면 자동으로 발위치가 뒤에 와야지 내가 up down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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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좀 더 힘 빼고 골반을 앞으로 쭉 말이 밀 때 툭. 말이 밀어주지 않으면 up 하지 마요. 그렇죠. 말이 밀어줄 때만 up해요. 말이 밀어주지 않으면 up 하지 마요. 말이 밀어주는 거 느끼면서. 그쵸, 그쵸. 무릎 올라가면 안 돼요. 등자 뺀 쪽 다리는 편안하게 내려놔요. 거기서 발끝만 드는 거, 발끝만. 그러면 모양 잡혀요. 그렇지. 무릎 올라가면 무게중심 올라가요. 발 한 발짝 더 뒤, 뒤쪽, 뒤쪽. 그렇죠. 자, 무릎을 들지 말고 무릎이랑 통째로 뒤로. 무릎도 더 뒤로 가야 된다 소리예요. 그렇죠. 그렇지. 어, 좋아요. 좋아요. 발끝 하늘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기. 엄지발가락을 말몸 쪽으로 모으면은 다리가 좁아져요. 폭이. 그럼 그 폭으로, 폭으로 타는 거예요. 감싼 뜻이. 안 무서우면 양발 다 빼고 해도 돼요. 안 무서우면 양발 다 빼고 연습. 그게 훨씬 좋아요. 사장님 양발 다 빼고 앉아 있어 보세요. 발끝 하늘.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그렇죠. 계속 앉아 있어요. 안녕 윤세야. 엄지발가락 모으고 말 한 마리 매달라고 해. 탈 거야? 아, 그럼 놀아. 등자 빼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사장님은 앞꿈치 눌리는 거는 등자 없으면 못 눌리잖아요. 눌릴 게 없잖아요. 등자 빼고 많이 하면 돼요. 등자 빼고 많이 하면은 눌릴 게 없기 때문에.
오. 이거 아까운 언니 줘요.
어? 알았어.
가져왔어.
내 선물이라고 전해줄게. 안 그래도 오늘 보기로 했어.
어?
오늘 저녁에 보기로 했어. 한, 한, 아, 한 아홉 시쯤에?
어, 다행이다. 오길 잘했다.
친구들이랑 파티할 거니까 늦게 오래. <laughs>
에로.
자, 골반 더 부드럽게 쭉 빼. 앞꿈치만 빼면은 골반이랑 무릎으로 더 확실하게 일어설 수 있어. 지금 앞꿈치를 너무 눌러서 그래요. 앞꿈치로 너무 뛰어버려서 그래.
힘 많이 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점프까지 같이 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앞꿈치로. 그래서 힘이 말이 밀어주는 거에다 내가 지금 나까지 점프해버리니까 템포를 놓쳐버린 거예요, 계속.
날라가지.
뒤꿈치를 더 눌러버리세요. 앞꿈치를 못 빼겠으면 뒤꿈치를 쭉 눌러버리세요. 그렇죠. 쭉 눌리고 항상 그것만 유지하세요. 고개는 멀리 보시고 상체 안 떨어지게. 그렇죠. 골반 앞으로. 말이 밀어주지 않으면 일어서지 마세요.
말로.
자, 민수님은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는 느낌 항상 가지고 있고, 과도하게 너란 소리는 안 해요. 느낌만 가지고 있으면 다리가 밀착이 돼요. 그리고 발 위치는 한 발자국 더 뒤에 놓는다 생각하시고 그네타기 up down 계속하면서 up down 하면서 up down 하면서 그네타기 한다 생각하고 발 뒤로 계속 보내요. 그래야 포지션이 잡혀요. 계속 뒤로 뒤로 쭉 쭉 쭉 쭉. 그리고 손은 좀 더 짧게 잡고 무릎에 힘 빼야 돼요. 무릎이랑 허벅지 힘 빼야 돼요. 무릎이랑 허벅지는 힘 빼고 다리 전체로 감싼다는 느낌.
엄마 근데 정아
자, 상체는 가슴만 연다 생각하면은 딱 펴져요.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딴 데 뭐 허리 펴거나 이럴 필요도 없어요. 가슴만 열면 돼요. 자, 손 올라가면 안 돼요. 균형이 넘어갈 것 같으면 말목 짚어요. 발위치, 발 더 얕게 밟아요. 발목에 힘 빼시고, 민수, 민수님도 발목에 힘 빼고. 사장님 닉네임 같은 거 하나 정하는 거 어떤가요? 성함 부르기는 제가 레슨할 때 애매해요. 하나 정해주시면 제가 닉네임으로 레슨해드리겠습니다.
강호가 수민이 수민.
수민. 수민님. 아, 괜찮아요. 수민님. 아, 좋아요. 그런 식으로 뒤꿈치 계속 꾹 눌리세요. 쭉. 왜냐면 지금 앞꿈치 힘 빼는 게 안 되니까 오히려 거꾸로 뒤꿈치를 눌러버리세요. 그럼 앞꿈치는 자동으로 덜어져요. 계속 골반이랑 무릎은 그대로 앞으로 쭉쭉 뻗으면서 뒤꿈치만 눌린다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좋아요. 오케이, 민수님 발위치 많이 왔어요. 좀 힘도 많이 빠져서 좋았어. 어, 적응 조금씩 되시네. 등자는 내가 그냥 다리만 쭉 펴면은 알아서 눌려져요. 발목이랑 앞꿈치 힘 빼고 아래로 꾹 눌러놓으세요. 눌러놓으세요. 등자가 너무 길다 싶으면은 그냥 없다 생각하시고 발끝만 하늘로 챙기고.
근데 이게 등자 다 빼고도 이거 up down 가능해요?
아, 가능하죠. 더 쉬워요. 등자, 등자 끼고 하는 것보다. 어, 훨씬 쉬워요. 훨씬 쉬워. 에?
안 일어나시는데요?
아유, 지금, 지금 등자를 밟고 일어서서 그래요. 등자가 아니라 말이 밀지 않으면 골반 밀, 말이 밀어주는 힘으로 골반을 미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더 뒤로 옮겨봐요. Up down 하지 말고 다리 뒤로 옮겨봐요. 앉아있으면서 그냥 다리 뒤로 옮겨봐요. 더 뒤로, 더 뒤로 상체 펴고, 상체 열고. 퉁퉁 치죠? 방방 날아다니지 않아요? 그 힘으로 골반 앞으로 미는 거예요. 그 힘을. 그 힘의 방향만 앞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해가요? 경속보는 버티면 안 돼요. 오히려 튀어야 돼요. 말한테 더 튀어야 그 튀는 힘으로 골반으로 방향만 바꿔줘서 상쇄시키는 거예요. 이해가죠? 내가 안 튀려고 버티면 버틸수록 더 못하는 거예요. 경속보 못하는 거예요. 등자 눌리게 되고 말이 밀어주는 힘을 최대한 튕기면서 내가 그걸 이용해서 골반 방향으로 바꿔준다. 그것만 캐치하면은 등자 빼고는 엄청 쉬워요. 고삐 짧게 잡고 고삐 짧게.
자, 두 분 다 평보. 와. 자, 고삐 완전 길게 내줘요. 완전 길게, 완전 길게. 완전 길게 내줘요, 내줘요. 완전 내줘봐요. 뛸 때만 살짝 당기고 안 뛰면 계속 길게 내줘, 길게 내줘. 그럼 걸어요, 지가. 길게, 완전히 길게 내주면은 프리 워크라고 활보라고 해요. 말이 쉬는 거예요, 쉬는 거. 고삐가 완전히 늘어지면 오히려 안 뛰어요. 등자 다 빼고. 고삐 연결이 되면은 고삐가 텐션이 온다 그러면 말은 어, 운동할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생각해요. 고삐가 늘어지면은 아, 쉬는 거구나 생각해요. 말이랑 대화한다 생각하셔야 돼. 등자 다 빼보세요.
다 그렇, 다 그렇죠.
네?
훈련받은 말들은 다.
아, 대부분의 말들이 그래요. 그게 왜 그러냐면 말의 신체 운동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얘들이 목이 텐션이 걸리면은 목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상식적으로 목을 이만큼 떨어뜨려 놓고 뛰기는 지들도 힘들어요. 이해가죠? 근데 고삐가 연결이 되면 목이 올라오죠. 그럼 지들이 목 뻗기 편한 높이에요. 그래서 운동한다고 생각을 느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고삐 완전히 길게 내줘. 등자 빼세요. 발판 다 빼세요. 발판이 등자예요. 편하게, 완전히 편하게 앉아요. 다리 다 늘어뜨리고. 편하게, 완전 편하게. 힘 다 빼보세요. 그냥 완전 늘어뜨려요. 완전히 늘어뜨려요. 전부 다 늘어뜨리세요. 자, 편하게 앉으니까 말 걷는 거 느껴지죠? 말 걸을 때마다 내 몸이 따라 움직이는 거 느껴져요? 그냥 알아서 반응하죠. 힘 빼니까. 내 몸이. 이게 리듬이에요. 리듬. 이 리듬이 말이랑 맞아지면은 우리는, 우리도 편하고 말도 편해요. 근데 이게 말이랑 엇갈리기 시작하면 우리가 느끼는 그 반동이에요. 반동. 이해가시죠? 이게 엇박으로 놀면은 반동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힘을, 이 리듬은 억지로 맞출 수 없어요. 우리가 힘을 빼면 뺄수록 말이랑 편하게 리듬이 맞아 들어갑니다. 자, 그 상태, 늘어진 상태에서 접으세요. 두 분 다. 다리 늘어져 있죠? 발끝만 들고 발목으로만 위치, 다리 위치 잡아보세요. 기자 잡는 거예요. 다리 이렇게 무릎 올리지 말고 발목만 써서. 자, 발 위치 통째로 뒤로. 무릎을 뒤로 빼라는 거예요. 다리 이렇게 들지 말고 통째로 뒤로 옮겨요. 그렇죠. 편하게. 엄지발가락만 말몸 쪽으로 모아주는 느낌. 감, 엄지발가락 접으세요. 두 분 다 접으세요. 다리 벌어있지 말고 엄지발가락. 이만큼 벌어져도 상관없어요. 엄지발가락만 말몸 쪽으로 모으는 느낌. 고삐 짧게 잡고 엄지발가락만 말몸 쪽으로 노, 좀 모으는 느낌. 고삐 짧게 잡으세요. 두 분 다. 지금 안에 밥 줘가지고 난리치니까. 그렇죠. 등자 없이 기자를 잡아도 힘을 빼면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우리가 기자를 잡는데 많은 힘이 필요하지 않아요. 허벅지랑 무릎으로 잡을 필요도 없고 발목만 쓰면 돼요. 발목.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발목까지 근육이, 발끝까지 근육이 우리 골반을 지나서 허벅지를 지나서 종아리를 지나서 무릎을 지나서 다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 신체 끝부분만 쓰면은 다리 전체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팔을 쓸 때도 마찬가지. 손끝만 쓰면은 팔 전체를 쓸 수 있어요. 우리는 다리만, 다리를 전체를 쓰려면 발끝, 발끝, 발목만 써서 다리 전체를 컨트롤 하셔야 돼. 전체로 움직여요. 전체로. 부분적으로 쓰면은 근육이 경직돼요. 경직. 부분적으로 안 쓰고 다리 전체로 쓰면은 힘이 많이 안 들어가요. 힘이 아예 안 들어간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직되지 않을 정도의 힘만 쓰는 거예요. 최소한의 힘. 그리고 왜 그렇게 타야 되냐? 우리가 최대한 힘을 비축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 돌발 상황이 발생하고 내가 균형을 잃을 것 같으면 힘을 써야겠죠. 버텨야 돼요. 그때 힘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내도록 힘주고 타봐요. 그러면 내가 정작 힘이 필요할 때 힘을 못 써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다 떨어지는 거예요. 버티다가 막 허 잡고 있다가.